우리들 만나고 헤어지는 모든 일들이 빠밤.
우리들 만나고 헤어지는 모든 일들이 빰빰! 안녕하세요. 뮤지컬 광화문 연가에서 월하 역할을 맡은 배우 김호영.
명우 역을 맡은 배우 강필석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이디 옌님께서 질문해 주셨는데 강필석 배우님께 혹시 사기 눈깔, 멜로 눈깔이라고 불리시는 거 알고 계셨나요?
음. 네.
정말 배우님 눈빛 한 번이면 명우도 용서가 되고 이전에 하셨던 다른 캐릭터들도 다 용서가 되더라고요. 그렇게 절절한 눈빛이 어떻게 나오는 건지 궁금합니다. 하하. 라고 쓰잘데기 없는 질문을 이제 해주셨어요.
아, <laughs> 그러네요. 글쎄요, 이게 <laughs>
알았어요? 그렇게 불리는지는?
아니, 몰랐어요. 절절한 눈빛은 태어날 때부터 좀 눈에 물이 많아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되게 기분 좋은데 너 왜 이렇게 슬프니?
어...
어, 나는 오늘 기분 좋은데 무슨 일 있어? 아니, 난 너무 좋아 오늘. 지금 울어? 안 울어. 이 약간 뭐 이런 오해들을 좀 받았죠. 근데 무, 물만 많다고 또 멜로 눈깔이, 아, 눈깔이라는 말을 써도 되나요, 근데?
그런 건 아니겠, 당연히 아니죠. 멜로 안구.
멜로 안구. 상대방을 되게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저는 상대방 눈을. 눈을 보면 이 사람이 상태가 어떤지 너무 잘 보이거든요. 상대방 눈을 안 보면 저는 제 연기를 못 하겠어요.
음, 음.
그게 보시는 입장에서는 그렇게 조금 더 절절하게 느껴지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광화문연가 공연을 하시면서 특별히 기억나시는 일화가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만약 두 분이 배역을 바꿔서 공연을 할 기회가 생긴다면 꼭 해보고 싶은 배역이 있을까요? 아니면 지금 역에 만족하시나요? 아이디 구은김님께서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공연하면서 특별히 생각나는 일화? 그녀 웃음소리뿐. 지난번 시즌과 이제 달라진 게 저희가 돌출 무대가 생기면서 월하가 계단에 있다가 무대에 있다가 돌출 무대 갔다가 다시 이제 계단으로 오거든요. 그럼 다시 계단으로 이제 올라왔을 때 정해져 있는 자리가 있어요. 표시가 좀 이렇게 좀 이렇게 <laughs> 좀 제각기가 있거든요. 고음을 막 열창을 하고 아, 나를 비춰주고 있겠구나 생각하고 이렇게 한참 하고 이렇게 하다가 어떻게 하다가 그냥 딱 봤는데 어? 그 제가 서야 되는 표시가 어머 내 발밑에 있는 게 아니라 내 두 칸 위에 있는 거예요. 내가 지금 사람들이 안 보인다, 안 보여. 나를 못 보고 있다. 얼른 두 칸 올라가서 마지막만 아! 이거만 아주 그냥.
좀 월하 해보고 싶어요.
음.
완전히 극과 극에 있는 캐릭터거든요. 그래서 더 이렇게 끌리는 것 같아요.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 뭐 호영 씨 같은 월하는 아니겠지만 다른 식의 월하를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상상을 이렇게 가끔 연습실에서 하면서 예, 예. 왜요? 왜 웃겨요? <laughs>
강필석 배우님 여전히 어르신이신가요?
네.
최신 유행어 테스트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아,
크크크. 아이디 연지리님께서 음, 해주셨는데
여전히 제가 언제 어르신이었죠?
선비 느낌이 좀 있잖아요. 선비 요정. 오랫동안 이 모습 그대로 인생을 살아온 사람인 거죠. 뭐라네 뭐라야. <laughs> 자, 신조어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자만추. 뜻이 뭔지 아시나요?
자만추?
근데 형이랑 공연 같이 했던, 응? 누구 아무개.
어, 어.
나 되게 그 사람 좀 궁금하거든.
응.
좀 자만추를 좀 해줘. 상황을 생각해봐.
자, 자연스럽게 만나게 추진해.
상황을 생각해봐. 어, 이건 맞다고 생각해요. 비슷해, 비슷해.
뭐 뭡니까?
자연스러운 만남을 추구한다.
자만추. 나도 자만추.
오케이.
오케이. 아, 해냈다.
만반잘부. 자만추로 내가 이제 어, 누구를 만났어.
자연스러운 만남을 추구.
누구를.
응?
어, 안녕하세요. 만반잘부예요. 안녕하세요. 저 김호영이.
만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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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반, 만나, 만만.
안녕하세요. 저 김호영이에요. 만반잘부.
만나서 반갑고 잘 부탁드립니다.
와!
만반잘부, 만반잘부, 만반잘부.
만반잘부, 만반잘부, 만반잘부. 광화문연가 공연 내내 마음속으로 따라 부르며 어, 너무 잘 봤어요. 특히 일막 마지막에 아름답지만 불운했던 이란 월하의 대사가 가장 기억에 남아요. 두 분 모두 그런 시절이 있었는지, 당시에 어린 필석, 어린 호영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요? 라고 아이디 메인 커튼 님께서 물어주셨습니다.
지금도 사실 저는 그냥 공연을 계속 하고 있는 것도 되게 아름답다고 생각을 해요. 음,
지금 이 시대가 약간 아름답지만 불운한 때죠, 그러니까.
음, 그렇죠, 그렇지.
음, 맞.
그래서 어린 필석에게 해주고 싶은 말보다는 그냥 지금 저에게 하고 싶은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예, 예.
어.
많이 즐겨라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요. 지금 이 순간을. 예전엔 일을 하느라고 너무 바빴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누군지 모르겠더라고요. 작은 것들 보지 못하고 막 가고 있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억지로라도 내가 제동을 걸어야 되겠다. 조금이라도 즐길 수 있으면 귀찮아하지 말고 그냥 즐기자, 거기를. 너무 식상한 말이지만 일 년 일 년이 지날수록 왜 질린지 너무나 알겠더라고요.
저는 어린 호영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여건이 될 때 발레를 배우고 외국어를 공부를 하고 음, 그런 얘기를 좀 하고 싶어요. 마흔 되면서 아, 왜 그때 그런 거를 안 했지 하는 게 엄청 많아요. 와, 지금은 하고 싶어도 몸이 그렇게 따라주질 않으니까 그게 막 너무 막 답답하고, 아니 나 가만 생각해보면 나는 왜 유학 보내달라는 얘기를 안 했지? 나 그 생각 가끔 하거든요. 나는 한국에 있을 애가 아닌데, 어, 한국에 있을 애가 아닌데, 아니 내가 왜 여기서, 나 왜 여기서 이러고 있지? 이런 생각 되게 많이 할 때 있어.
늦지 않았어요.
아우, 글렀어. 그래가지고 그 나이 때 뭔가 체화되고 어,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게 있잖아요.
음,
아, 막 아쉬움들이 되려 이 일을 하면 할수록 더 많이 느껴지는 게 있어요.
호영 배우님께 질문 드려요. 월하역이 엄청 재치 있고 넉살 좋게 극을 끌고 가잖아요. 호영 배우님도 한때 까부로 유명하셨는데 쿠쿠쿠 그런 자신의 실제 캐릭터가 월하 역을 연기하는데 도움이 되셨는지 궁금해요. 아이디 에스에이치님이 이런 질문을 해주셨네요.
어, 배우는 어떠한 인물을 연기할 때 전혀 자기 게 아닌 것을 연기하는 사람은 없어요. 이제 월하라는 인물 자체가 그냥 밝고 유쾌하고만 것이 아니라 어, 모든 것을 관통하고 모든 것을 이렇게 지켜보는 또 어, 그런 모습도 필요하기 때문에 알이 꽉 차 있는 묵직한 막대기 같은 거나 어, 꼬챙이 같은 거 한번 툭 찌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보여줄 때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 또한 사실은 어, 제가 갖고 있는 김호영의 진지할 때라든지 깊은 얘기를 누군가랑 나눌 때 까뿐만이 아니라 어, 제가 갖고 있는 실제 성격들 다 사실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죠. 관객과의 굉장히 밀접한 소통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월하를 표현할 때 마당극을 생각하면서 하거든요. 특히나 요즘 같은 시국에 관객분들이 그리 가볍지 않은 마음으로 사실 극장에 이제 왔는데 공연이 시작도 하기 전부터 함성 지르면 안 되고 어, 박수로만 화답해야 되고 그런 분위기들을 풀어줄 수 있는 사람은 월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죠. 아, 이제 이게 그러니까 상상이었다는 거네. 그래, 그때 그랬지, 맞죠? 이렇게 이제 뭔가 이렇게 관객들에게 유도하면서 음, 끌고 가는 그런 마음을 갖고 있죠. 자, 오늘 인터뷰 하셨는데 어떠셨나요?
네, 어, 얘기를 나누면서 이 작품에 대해서 좀 더 이렇게 깊숙이 생각하는 시간들, 좀 막 정리되는 느낌들, 좀 호영 씨는요?
저는 어, 관객분들이 일단 공연을 굉장히 재밌게 보시는구나.
음. 음, 음, 음.
어떠한 작품을 보면서 저마다 생각하는 것들이 아, 진짜 정말 다르긴 다르다.
음.
어, 관객들에게 어떠한 우리의 그 의도와 목적을 굳이 강요할 필요는 없다. 어, 정말 이 자체를 즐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됐습니다.
음. 아,
우리 뮤지컬 광화문연가 언제까지 하죠?
구월 오일까지죠.
네, 예술의 전당 오페라 극장에서 구월 오일까지 합니다.
네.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통통컬처 함께 했잖아요.
네, 통통컬처. 네.
이거 구독하실 건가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전 당연히 구독을 할 겁니다.
하실 거냐고요? 네, <laughs> 저도 구독과 좋아요 누르겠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통통컬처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안녕.